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닥터지배 삼 라운드 스미레 선수 대 김채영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스미레 선수 화끈한 공격력으로 많은 바둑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반면에 김채영 선수는 그러한 화끈한 바둑에 버티는 힘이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미레의 창이 셀 것인가, 김채영의 방패가 강할 것인가, 그러한 한판인데요. 자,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흑이 스미레 선수고요. 백이 김채영 선수입니다. 자, 둘이 양화점 포석 들고 나왔고요. 걸쳐오니까 막 걸쳐가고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걸쳐왔는데, 자, 그러면 이제 백도 이렇게 걸쳐가게 되면 이거 흔히 말하는 풍차 돌리기 그러한 포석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여길 붙여뽑기 해놓고, 자, 지켜둡니다. 그러자 무난하게 나래자로 두어가니까 스미레 선수의 전매 특허 최대한 넓게 벌리는 포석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김채영 선수 붙여놓고, 자, 이 장면에서 손을 뺐어요. 이곳을 뭔가 하나 받아둘 수 있는데 좀 더 발빠르게 두어가겠다, 이러한 뜻이겠죠. 자, 하나 붙여두고, 자, 이곳을 붙여놓은 다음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두었는데, 자, 지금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장면이고요. 자, 만약에 이곳을 지키게 되면 흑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곳 갈라치면서 백도를 압박하는 수가 있고 씌워가는 수가 있는데, 이렇게 씌워갔을 때에는 언제냐면 흑의 모양이 중앙에 큰 모양이 만들 수 있을 때. 근데 여기 지금 반대쪽에 백의 모양이 당당하게 머리를 중앙 쪽으로 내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교환은 흑이 손해가 될 수가 있어요. 역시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갈라치면서 공격을 들어가죠. 그러자 하나 붙여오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눌러갔는데 보통은 붙이면 젖혀라 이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서 흑도 이런데 뭐 젖혀가는 뒷맛도 있기 때문에 이건 백이 나쁜데 백에겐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요렇게 뒤로 물러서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길 빠져나와야 되는데 붙여놓고 이렇게 쌍립 쓰면서 중앙으로 내미는 이 수순이 흑 입장에서는 좋지가 않아요. 자, 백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하나 눌러갑니다. 그리고 이쪽을 젖혀가겠다는 뜻이죠. 그러자 기세로 젖혀오고 있는 김채영 선수, 자, 막 끊어가고요. 자, 돌려치기 한 다음에, 자, 이곳을 연결하니까 이곳으로 강력하게 압박 들어갑니다. 자, 이곳 단수를 쳤는데요. 하나 호구 치고, 자, 때려냈어요. 자, 이 장면에서 스미레 선수가 이곳을 붙여갔는데 이 수가 초반에 좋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여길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입니다. 자, 이쪽으로 젖히면 하나 들어가고요. 연결하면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백이 막아야 되는데, 자, 지금 일선으로 빠지더라도 여기 일선 갖다 붙이는 이러한 맥점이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백이 잡히는 이러한 모양을 만들 수가 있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쪽을 붙이면 백도 여기를 하나 젖히는 수가 있고요. 흑이 지금은 여길 막아야 되는데, 자, 백이 이곳으로 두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 지금은 상황이 약간 달라지는 게 뭐냐면 여길 두게 되면, 자, 이쪽으로 두었을 때 이 수로 인해서, 자, 이렇게 두면 막아왔을 때 젖히면 여기 젖혀놓은 수로 인해서 흑이 여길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두면 흑이 잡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정말 두 기사가 정말 치열한 수읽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자, 이곳을 두면 이제는 여길 하나 단수를 치고요. 지금 여기서 백 입장에서도 약간 난감해요. 이런데 연결했다가는 이렇게 지금 이 자리를 두게 되면 이 백돌이 아직도 못 살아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두면 아직도 백돌이 약간 살아있질 못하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연결할 수는 없고요. 이렇게 젖혀야 되는데 여길 두고 이렇게 만약에 잡아둔다면 이런 식으로 벌려두면서 두게 되는 건데, 이렇게 두었으면 스미레 선수 일단 흑돌의 안전을 꾀하면서 백돌을 잡고 시작했기 때문에 이게 만만치 않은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갖다 붙였어요. 그러자 이곳 젖혀오고요. 맞춰쳐 갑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젖혀가면서 최대한 활용을 하면서 중앙으로 빠져나왔는데, 여기서 김채용 선수가 이 빵 때림하면서 때려낸 수가 상당히 좋은 자리였어요. 이곳으로 씌워오는데 뛰어나가고요. 자, 하나 젖혀두니까 이제 막아두고 스미레 선수가 거꾸로 백돌을 압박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자, 이거 들여다봤지만 연결하고요. 자, 이곳으로 밀고 나갑니다. 지금 여기 젖혔는데 치받는 순간 여기 끊어지는 수가 있죠. 하나 받아줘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하나 교환을 해두고 호구로 쳐서 당당하게 살아두고 있습니다. 자, 이곳 빠져뒀는데 이곳을 치받는 순간 백이 모두 사라져 있죠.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갔는데요. 이 타이밍에 하나 들여다보고, 자, 지금 이쪽으로 하나 눌러갔어요. 이 수가 정말 독수입니다. 자, 지금 이런데 하나 주게 되면 일단 여길 하나 살짝 갖다 붙이겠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면 여길 끊고, 지금 단수 치고 뭔가 단수 쳤을 때 이 돌을 잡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잡히지를 않죠. 충머리가 여기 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흑돌이 끊어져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어쩔 수 없이 흑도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거 따라 나가요. 이런 식으로 따라 나가고 이쯤에서 여기를 딱 틀어막게 되면 이곳도 다치게 됐고 얘도 이렇게 빠져나가야 되는데 흑돌이 살리려면 아주 그냥 양쪽에서 다 터져서 이거는 진짜 만두가 터지듯이 쏙쏙 알맹이들이 다 빠져나가게 되면 이거는 스미레 선수 입장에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하나 젖혀둘 수밖에 없었고요. 김채용 선수 이곳을 뒀는데 좀 더 확실한 방법이 있었어요. 눈에 잡을 보이지 않지만 여길 하나 단수 치는 수가 좋았습니다. 그러면 백이 이곳까지 입구자 두면 잡히기 때문에 여기 하나 받아줘야 되는데 이 교환만 해놓고 이렇게 두게 됐다면 이 바둑은 김채용 선수가 아마도 이겼을 거예요. 그런데 자, 지금 이쪽으로 가니까 이제는 변수가 생겼습니다. 여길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이 바둑은 알 수가 없어지는데요. 자, 일단 스미레 선수 바둑이 지금 사실 한 여섯 집 반 정도 불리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젖혀왔는데 끊어두고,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칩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단수당하고 이렇게 뚫어버리는 게 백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이건 기분만 낸 거예요. 흑이 또다시 이런 데 갖다 붙이게 되면 여기 백돌이 못 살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김채용 선수 그냥 먼저 하나 찔러 둡니다. 자, 이거 때려내니까 이렇게 두어서, 자, 이거 끊는 수를 노려갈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밀어갑니다. 이곳 젖혀오는데 하나 붙여두고요. 김채영 선수 여기까지 교환을 해두고, 자, 이곳을 딱 끊어가니까 스미레 선수의 공격이 먹혔어요. 바둑이 여섯 집 반이었는데 이제는 반집 승부까지 갑니다. 자, 일단 단수를 치고요. 아, 지금 이수가 좋지 않았어요. 무조건 하나 밀어두고 지켜뒀어야 됩니다. 근데 그냥 지키니까 여기가 너무나도 따끔했고요. 자, 이거 막아두니까 지켜둡니다. 그리고 이제 살아두고 있는 김채영 선수인데요. 자, 일단은 스미레 선수 최대한 버티면서 큰 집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이 바둑 모릅니다. 김채영 선수 이곳까지 뛰어 들어왔는데 그냥 노타임으로 쉬어가고 있는 스미레 선수. 나는 이거 무조건 잡을 자신 있다라는 뜻이겠죠. 자, 이곳으로 두어갔는데 이 수가 약간 무서운 수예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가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살짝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가면 이 돌이 지금 잡힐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곳을 하나 딱 갖다 붙입니다. 이곳 막아가겠다라는 뜻이에요. 정말 멋진 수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자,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아주 멋진 자리였고요. 자, 이곳을 젖혀오니까 이번엔 단수를 쳐요. 자, 이곳 나갈 테면 나가봐라 이거죠. 오히려 끊어버리겠다는 뜻이었는데, 자, 일단 여기 하나 물어보고요. 아, 지금 여기서 이어줄 줄 알았는데 스미레 선수가 아예 틀어 막아버립니다. 뭔가 스미레 선수 여기서 강력한 수를 봤다라는 건데, 자, 이거 연결하고, 자, 지금 끊어갔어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연결하고, 자, 이렇게 틀어 막는데 때려내서 일단 두터워졌죠. 일단은 백도 이 돌을 좀 잡으려면 이곳을 틀어 막아야 되는데 아직 뒷맛이 조금 남아 있어요. 이 돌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데 하나 뻗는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젖혀서 이렇게 갖다 붙이는 뒷맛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은 확실하게 잡혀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요. 자, 일단 스미레 선수 연결합니다. 자, 김채영 선수 일단은 이 돌을 압박하는데, 아, 이 수보다는 끊는 수가 좋았어요. 여기 끊었어야 돼요. 자, 이 바둑은 여길 누가 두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일단 막아두고요. 자, 지금 이쪽을 두어 가니까, 자, 지금 이곳을 스미레 선수가 드디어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곳 연결하니까, 자, 이곳 선수죠. 자, 지금 이쪽으로 하나 밀고 들어오는데요. 자, 여길 두는데 지금 이쪽 부분 두었다간 안 되고요. 이 자리를 둬야지만 이 바둑을 스미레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갈 수가 있는데요. 아, 그 자리 두어 가네요. 인공지능 추천수 정확하게 두어 갔고요. 자, 지금 이쪽을 하나 단수를 치고, 자, 여기까지 두어 갔는데, 아, 여기가 살짝 뒷맛이 조금 나쁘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뻗어둡니다. 이쪽 단수 쳐서 한 칸 뛰겠다는 뜻이죠. 뭐 이곳까지 들어가는 수도 있고요. 자, 일단 여길 받아야 돼요. 뭔가 이런 자리를 두고 싶은데 여기를 단수 치고 막 이런 식으로 두면 이게 지금 백이 살아갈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으로 입구자로 효과적으로 지켰고요. 자, 날일자로 두어가니까 갖다 붙였어요. 자, 지금 이쪽으로 붙여오는데, 자, 인공지능 그래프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이곳으로 하나 붙여두고요. 자, 이거 잡아두니까 단수 치고, 자, 이 장면에서 밀고 들어갑니다. 마치 지금 이곳을 두면 이런데 단수 쳐서 이거는 잡히죠. 하지만 백이 또다시 여기서 이곳을 두는 수가 있긴 한데 이번엔 이렇게 눈목자로 두어가는 순간, 자, 이런 데를 두어가봤자 지금 이쪽 두면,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찝어버리는 순간 안 되는 거고요. 자, 여길도도 단수 쳐서 이 돌 잡아도 먹여치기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백돌이 살아갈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스미레 선수 정말 정확하게 수를 보고 있었고요. 자, 연결을 하고, 자, 이거 젖혀옵니다. 자, 하나 끊어두고, 자, 지금 이쪽을 두었는데 사실 백도 이 돌만 잡으려고 한다면 이렇게 젖혀두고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수를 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여길 뒀다라는 건 이 백돌이 아직 못 살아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으로 두어가고요. 자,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자, 최대한 효과적으로 방어를 하고 있는데, 자, 이곳을 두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살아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자, 일단 두텁게 막아가고 있고요. 자, 이곳 하나 찝어뒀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뻗었습니다. 드디어 뭔가 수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곳으로 두었는데 사실 이 수보다는 그냥 막는 게 좀 더 깔끔했습니다. 묘하게 붙여오니까, 자, 이곳 빈삼각으로 하나 밀고 들어가고요. 어, 수순 스미레 선수 너무 좋아요. 지금 뭔가 제대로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곳으로 잡아두고, 자, 여길 연결하니까 뛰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길 뒀는데, 아, 지금 김채영 선수 뼈 아픈 실수가 나왔어요. 자, 지금은 그냥 여길 뒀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두면 연결을 하고요. 자, 이렇게 두어 왔을 때 여기를 하-, 여기를 두는 게 아니죠. 흑이 여기를 두어 왔을 때 백도 여기를 때려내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두어서 지금 이제 각자 수상전을 벌이는 건데 백이 뒷수를 연결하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자, 보시다시피 흑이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한 칸 뛰는 수가 좋은데요. 먹여치기를 하면 이거 골치 아파져요. 아, 일단 스미레 선수도 이게 지금 뭔가 있긴 한데 자신이 없어요. 초읽기에 몰려있기 때문에 지금 대책이 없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일단 여길 막아가면서 이곳을 지금 김채영 선수가 때려내면 반집 승부예요. 자, 이거 때려내면 반집 승부입니다. 하지만 김채영 선수도 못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길 막아갔는데 두 기사가 여길 못 보고 있기 때문에 끝내기도 여기가 김채영 선수 약간 작았습니다. 이 중앙이 좀 더 컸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는데 어, 이제 스미레 선수 이곳을 때렸다라는 건 본 것 같은데요. 자, 이곳을 두면, 자, 지금 어느 쪽이든 뭐 연결하든 때리면 안 되고요. 이 자리를 둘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자리가 지금 급소예요. 어, 스미레 정확하게 두어 가고 있고요. 자, 때려내니까, 자, 이쪽을 찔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길 때려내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뒀는데 그냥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막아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여기 때려냈을 패인데 여기 패감이 있어요. 자, 때려내면 지금 이쪽을 두었을 때 이 돌 만패불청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여기서 패를 키워가고 있는 건데 패감 만들겠다라는 건데, 자, 하나 밀고 들어가니까 이제는 여기가 흑이 백을 잡은 느낌이 들죠. 자, 이곳으로 두어 갑니다. 김채영 선수 지금 어떻게든 승부수를 계속 던지고 있어요. 자, 이곳 붙여서 뭔가 이 돌이라도 압박하겠다는 뜻인데요. 자, 얄밉게 스미레 선수 비껴두고 있고요. 자, 이곳 뻗어두고 있는데 그냥 지켜만 두고 있는 스미레 선수예요. 자, 김채영 선수는 이 돌이 살아갔지만 여기 돌이 잡히는 순간 바둑은 사실상 너무나도 뼈 아픈 그러한 지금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 돌이 백흑돌을 잡았었던 돌인데 오히려 백돌이 잡혔어요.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가고요. 두 기사가 지금 이쪽 부분도 여기도 둬야 되는데 일단 여기 부분을 살짝 살짝 건드려 가는 게 여기가 약간 찜찜하다 이러한 뜻이겠죠. 자, 그리고 연결을 합니다. 자, 이쪽으로 두어 가니까 자, 이쪽으로 하나 잡아두고 있고요. 자, 스미레 선수는 최대한 수가 나지 않게끔 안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 연결하니까 오히려 지금 김채영 선수가 바둑이 복잡해지면서 뭔가 위험해지고 있는 장면인데요. 자, 지금 여기를 두게 되니까 여기서 김채영 선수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좌변 쪽에서 실수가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정말 괴력의 스미레입니다. 바둑 천재의 압도적인 몰입감 수읽기를 볼 수 있었던 장면이고요. 정말 이 바둑은 많은 바둑 팬들이 극찬을 쏟아내는 바둑이었어요. 긴장감 역시 최고였고요. 자, 이번 닥터지배 패자조 삼 라운드 스미레 선수가 김채영 선수를 이겼는데요. 자, 이제 스미레 선수의 상대 누가 되는지 아십니까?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드디어 만났어요. 김은지입니다. 다음 상대는 김은지예요. 김은지 대 스미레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이 바둑. 자, 지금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어디냐면 이쪽 뛰어 들어갔을 때죠. 그리고 여길 먹여친 수가 실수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그냥 이렇게 두고 연결하면 이 장면에서 여길 두고 여기 먹여치기 당하면 수가 확 주니까 여기 연결했을 때 그냥 여길 때려내는 수순이 좋고요. 이런 식으로 수상전이 벌어지게 되면 자, 이거는 자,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어서 백이 흑을 잡을 수 있었던 장면이에요. 근데 먹여치기 하는 순간 뭔가 뒷맛이 이상해집니다. 자, 일단 스미레 선수 승부 호흡 좋았어요. 당장 수가 안 보였기 때문에 자, 이곳을 먼저 하나 해두고요. 자, 김채영 선수가 이 돌이 못 살아 있으니까 일단 하나 가일수 갔는데 자, 이 장면에서 그냥 여기 두텁게 막아뒀고요. 자, 이곳 잡으면 반집 승부. 하지만 못 봤어요. 김채영 선수 못 봤고요. 스미레 선수는 일단 여길 젖혀갑니다. 이곳 지금 때려내도 이제는 스미레 선수가 여길 젖혔기 때문에 스미레 선수가 한 세 집 반 정도 좋은 장면인데 여길 두어 가니까 자, 이제는 여길 때려냈어요. 그리고 이곳을 두어 갔는데 자, 이 자리가 또 한 번 멋진 급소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곳 두면 이렇게 두어도 팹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길 때려냈는데 중요한 건 여길 때려내면 자, 이쪽으로 밀고 들어가서 이게 이제 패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역시 그 수순 밟았죠. 그리고 아, 이곳을 때려내야죠. 이거 막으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두고 자, 지금 이쪽으로 연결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잡으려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패가 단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패감을 만들려고 여길 두어 간 건데 스미레 선수가 냉정하게 밀고 들어가니까 이제는 여기 백돌이 잡혔어요. 자, 그러자 이거 끊어오고요. 일단 두텁게 하나 막아두고 계속 지금 김채영 선수는 스미레 선수의 뭔가 약점을 노려가고 있는데 스미레 선수가 두텁게만 두어가고 있어요. 이 바둑 이겼다 이 뜻이에요. 자, 이거 두었을 때도 지금 이거 그냥 잡아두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잡지 않아요. 자, 이곳으로 뛰어두면서 지금 이쪽 돌을 확실하게 제압하면서 여기를 압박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기가 컸어요. 자, 이거 들여다보니까 연결하고요. 자, 이거 막아오니까 자, 이 두텁게 잡아두고 있고요. 자, 일단은 김채영 선수가 어떠한 수도 낼 수 없게끔 스미레 선수가 두텁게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아, 스미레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번에 또 김채영 선수 대한민국의 넘버포 안에 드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일 위가 이제 최정, 김은지, 뭐 김채영, 오유진, 이 대한민국 빅포라고 불리는 지금 대단한 김채영 선수를 스미레 선수가 이겼거든요. 사실 스미레 선수가 한국 랭킹 오 위인데 자, 지금 삼, 사 위권에 있는 김채영 선수까지 이겼습니다. 자, 이제는 상대가 김은지입니다. 자, 스미레 선수가 과연 다음 대국에서 김은지 선수하고 대국을 하게 되는데 김은지 선수까지 이길 수 있을지 그건 역시 정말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자, 이번 닥터지배 삼 라운드 스미레 선수가 김채영 선수를 꺾고 닥터지배 사 라운드 패자전 사 라운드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